카드를 넣어주세요.
안녕하세요. 중고차 경력 이십이 년차 중고차 김부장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차량은 최근에 많은 인기를 얻고 있는 하이브리드 차량 가지고 나왔습니다. 어, 최근 들어 전기차 아직 너무 이른 것 같다라는 생각을 가지시는 분들이 많아졌는지는 몰라도 하이브리드 차량 많은 인기를 얻고 있고요. 어느 중고차 매장 가시나 보기 드물 정도로 하이브리드 차량 판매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오늘 이렇게 차 상태가 너무 좋은 하이브리드 차량, 니로 차량 가지고 나왔습니다. 니로 하이브리드 차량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겁니다. 처음 출시부터 현재 나오는 모델까지 차량에 결함 없이 지금까지 계속 이어져서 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소비자분들한테 인정받은 하이브리드 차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체 리콜도 없고 차에 이상도 없이 많은 분들이 찾고 있는 차량, 지금 시동이 걸려 있는 상태입니다. 말 그대로 배터리로 전환되어 이렇게 엔진 소리가 조용합니다. 연비 또한 복합 연비 이십 킬로미터 이상 나오는 차량입니다. 그만큼 운행을 많이 하시는 분이라면 하이브리드 차량 구매하시면 유지비에서 많은 이득을 보실 수 있습니다. 어, 지금 보고 계시는 이 하이브리드 니로 차량 십팔 년식입니다. 전국 중고차 사이트 어디를 보시든지 이 십팔 년식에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썬루프가 들어간 차량은 단 한 대도 없습니다. 그만큼 귀한 썬루프까지 들어간 옵션 좋은 하이브리드 니로 차량입니다. 차량 스펙 알려드리겠습니다. 기아 니로 일 점 육 하이브리드 프레스티지 모델입니다. 이천십팔 년 십일월식 실주행거리가 사만 킬로미터 주행한 단순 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추가 옵션이 백육십이만 원입니다. 추가 옵션이 뭐가 들어있는지는 실내에 들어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고요. 외관부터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전면부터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안개등 라이트 보시면 백화 현상 없습니다. 스크래치 없고요. 앞범버 보시는 것처럼 잔 스크래치 없고요. 후드 본넷 보시면 잔 스크래치 돌빵 없고요. 깨끗합니다.
운전석 앞바퀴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운전석 면 보셔도 잔 스크래치 없고요. 문콕, 돌빵 보이지 않고 깨끗합니다. 운전석 뒷바퀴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운전석 쪽 면 보셔도 이렇게 측면에서 보셔도 문콕, 돌빵 보이지 않고요. 깨끗합니다. 뒷범퍼 보시면 잔 스크래치 한두 개 있고요. 트렁크 보시면 잔 스크래치 없고 찍힌 데 없습니다. 조수석 뒷바퀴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조수석 쪽 측면에서 이렇게 보셔도 문콕 돌빵 보이지 않고요. 스크래치 없고요. 조수석 앞바퀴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조수석 쪽 측면에서 이렇게 보셔도 문콕 돌빵 보이지 않고요. 깨끗합니다. 어, 외관 상태 보시는 것처럼 관리 잘 돼 있고요. 지금 도색 들어간 부위는 어, 앞범퍼, 뒷범퍼 외에 면 같은 데는 도색이 안 들어갔습니다. 그만큼 조금 잔 스크래치는 있어도 제칠이다 보니 색이 변색 안 되고 오래 유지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실내 상태와 가죽 시트 상태 한번 보겠습니다. 천장도 깨끗하고요. 처음에 말씀드린 썬루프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가죽 시트 상태 보시면 뜯어지거나 해진 곳 없고요. 깨끗합니다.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도 보시면 틀어지거나 해진 곳 없고요. 보시는 것처럼 뒤에는 거의 사람이 앉지 않았습니다. 전차주분께서 혼자 타시고 출퇴근용으로 사용하시던 차량입니다. 트렁크 공간도 넓고요. 잔 스크래치 없고 지금 먼지털이개는 있고요. 바닥에 보시면 이게 바닥 매트 순정 신차 나왔을 때 나온 바닥 매트고요. 지금은 안에 보시면 코일 매트 깔아져 있습니다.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 다시 한번 보시면 틀어지거나 해진 것도 없고요. 보시면 사용감 없습니다. 조수석 가죽 시트 상태도 보시면 틀어지거나 해진 곳 없고요. 보시면 지금 시동이 걸려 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배터리로 전환이 되면 전기차 못지않게 조용하고요. 실내 흠잡을 데 없이 깨끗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실내에 들어왔고요. 키로수하고 옵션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키로수부터요. 사만 삼백오십삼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어, 이 차량의 추가 옵션은 총 네 가지입니다. 그 중에 첫 번째는 보이시는 것처럼 후측방 경보 시스템 들어가 있고요. 자, 사이드 미러에도 보시면 나오고요. 조수석 사이드 미러에도 보시면 이렇게 나오고요. 두 번째 추가 옵션은 하이패스 룸미러입니다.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세 번째 추가 옵션은 칠 인치 순정 정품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습니다. 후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아, 후방 카메라 잘 나옵니다. 마지막 네 번째 추가 옵션은 외관 보실 때 보신 썬루프입니다. 작동해 보겠습니다. 썬루프 작동 잘 됩니다. 핸들 리모컨 전화받기 블루투스 되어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요. 키는 버튼키, 스마트키 들어가 있습니다. 프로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기아봉 밑에 이렇게 보시면 핸들 열선, 운전석, 조수석 열선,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외관하고 실내를 보셨습니다. 기아 니로 일 점 육 하이브리드 차량 구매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보험 이력은 아쉽게도 한 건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 성능 점검장에서 점검한 결과 단순 교환 없는 무사고 판정 받은 차량입니다. 차량 설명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기아 니로 일 점 육 하이브리드 프레스티지 모델입니다. 이천십팔 년 십일월식 실주행거리가 사만 킬로미터 주행한 단순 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차량에 관심 있으시거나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전화 또는 댓글 문자 주시면 언제든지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판매가는 제목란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